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최근 SCHD 성과가 평소보다 조금 부진했다 보니 이런 기사들이 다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다양한 기사 중에서 가장 땡겼던 제목은 노후 대비용으로 믿고 투자했는데 골칫덩이 된 에스씨에이치디인데요. 그동안 꾸준히 두 자릿수 수익률이었던 에스씨에이치디가 올해는 주가와 환율이 동시에 떨어지면서 성과가 매우 좋지 않았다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올해 주가 수익률을 보면 유월 십사일까지 에스씨에이치디는 마이너스 일 점 오사 퍼센트지만 S&P 오백은 일 점 팔오 퍼센트, 나스닥은 삼 점 영팔 퍼센트 오르면서 대조적인 모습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짧은 기간에 이 정도 수익률 차이면 전혀 걱정할 필요 없어 보이지만 기사에서는 에스씨에이치디만 마이너스였다는 부분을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는 주가 하락뿐만 아니라 천오백 원 가다던 달러 환율이 사월 팔일 천사백팔십육 원에서 유월 십육일 천삼백육십 원으로 두 달 만에 팔 점 오 퍼센트나 떨어졌다 보니 달러 환율에 ETF 가격이 반영되는 한국판 SCHD 수익률도 올해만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 중이라고 합니다. 미배당 기반 covered call 이티에프들도 수익률은 비슷한 상황이고요. 거기다가 미국 주식 배당 투자자들을 더욱 걱정하게 만들었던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도 에스씨에이치디에게 악재라고 합니다. 아직 확정된 내용은 없지만 한국이 세제상 차별국가로 지정될 경우 배당소득세가 기존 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삼십오 퍼센트로 늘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해당 법안에 대한 제 생각과 대안은 일주일 전에 영상으로 업로드해뒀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이 기사뿐만 아니라 최근 댓글들을 쭉 읽고 느낀 점은 에스씨에이치디를 단순히 토탈 수익률 관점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사실입니다. 일단 주식을 기사처럼 단순히 올해 수익률만 가지고 비교하면 미국 주식은 한국 주식에 비해 완전 노답인 상황입니다. 코스피는 올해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 S&P 오백은 일 점 육이 퍼센트, 나스닥은 고작 영 점 오 퍼센트 올랐기 때문이죠. 수익률 삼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에스씨에이치디는 골칫덩이가 되었는데 십팔 퍼센트포인트 넘는 코스피와 S&P 오백 수익률 차이면 S&P 오백은 쓰레기 소리 들어야 합니다. 거기다가 올해는 달러 환율도 천사백칠십육 원에서 천삼백육십 원으로 팔 퍼센트 가까이 빠졌으니 실제 수익률 차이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포인트가 넘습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미국 주식보다 한국 주식이 장투에 좋다고 이야기하진 않습니다. 단기 성과만 가지고 좋다 나쁘다를 평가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항상 이야기하지만 SCHD 핵심은 안정적인 배당금 지급입니다. 두 자릿수 배당 성장률, 준수한 주가 상승은 우량 배당주 백 개를 모았더니 따라온 부수적인 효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사처럼 에스씨에이치디를 토탈 수익률로 S&P 오백, 나스닥과 비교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생각합니다. SCHD 종목 선정 로직을 보면 과거 십 년 연속 배당금 지급했고 배당 수익률 높은 주식을 우선 뽑습니다. 간혹 에스씨에이치디를 배당 성장 이티에프라 착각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종목 선정 로직에서 배당 성장률 비중은 매우 낮고 필수도 아니기 때문에 배당 성장 이티에프가 아니라 고배당 이티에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씨에이치디를 토탈 수익률 관점에서 좋다 나쁘다를 판단하면 안됩니다. 배당금이 안정적으로 잘 나오고 있다면 에스씨에이치디는 자기 일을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씨에이치디는 상장 이후 연간 배당금이 단 한 번도 줄지 않았고 올해 삼월 분기 배당금도 작년보다 이십이 퍼센트 늘어났던 만큼 설계 의도에 맞게 매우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시킹알파에서 SCHD 분기별 배당금을 보면 들쑥날쑥해 보이지만 이 역시 시간이 지날수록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에스씨에이치디는 안정적인 고배당이 핵심인 만큼 시세차익 중심 이티에프와 비교하면 주가 수익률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배당 수익보다 시세차익 기대 수익률이 훨씬 높기 때문이죠. 배당도 많이 나오고 주가 수익률도 나스닥만큼 나오는 주식이 있다면 당연히 뒤도 안 돌아보고 전재산 몰빵할 겁니다. SCHD 수익률에 대한 환상이 생긴 이유를 생각해보면 그 시작은 아마 이 차트일 텐데요. 에스씨에이치디와 S&P500, 나스닥 백 티알 지수를 누적 수익률로 비교한 차트인데 배당 이티에프인 에스씨에이치디가 S&P 오백은 가볍게 이기고 있고 나스닥과 비슷한 모습입니다. 최근 에스씨에이치디가 부진하면서 누적 수익률이 나스닥보다 낮아졌지만 올해 사월까지만 해도 수익률 일 등은 에스씨에이치디였습니다. 닷컴버블 일부 기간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기간에서 에스씨에이치디가 나스닥을 씹어먹는 놀라운 모습입니다. 에스씨에이치디는 상장 후 배당 성장률도 두 자릿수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장투할 거면 에스씨에이치디가 최고라는 이미지가 만들어진 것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런 차트를 자주 그리고 많이 봤기 때문에 에스씨에이치디를 판단할 때 무의식적으로 주가 수익률 포함해서 비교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부터 항상 이야기했듯이 이 차트는 시작 시점이 너무 완벽했습니다. 역대급 하락장이었던 닷컴버블 터지기 직전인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일별 데이터가 있다 보니 극적인 효과가 연출되었습니다. 물론 배당 이티에프도 이십 년 넘게 꾸준히 투자하면 이렇게 훌륭한 수익률 나온다는 증거지만 S&P 오백, 나스닥보다 에스씨에이치디가 더 좋다 자신있게 말하기엔 애매합니다. 투자 시작일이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이 아니라 일별로 지금까지 누적 수익률을 차트로 그려보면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닷컴버블 있었던 초반 이 년을 제외하면 에스씨에이치디는 나스닥을 제대로 이긴 구간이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S&P 오백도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로는 격차가 점점 벌어지는 모습이죠. 나스닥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던 이천이십이 년 역대급 하락장 시작 일 년 전부터 지금까지만 세계지수 일별 수익률을 따로 떼서 봐도 차이는 상당합니다. 닷컴버블이라는 역대급 조건만 아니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상식처럼 배당 수익보다 시세 차익이 기본적으로 더 높습니다. 결정적으로 티알 지수는 배당소득세 십오 퍼센트를 떼지 않고 배당금 전체를 재투자한다는 가정으로 만들어진 데이터입니다. 실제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backtest보다 수익률 차이가 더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에서는 십오 퍼센트 배당소득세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세상 모든 부분에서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는데 자산도 이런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지방과 서울 부동산 차이뿐만 아니라 서울 부동산 안에서도 급지에 따른 가격 차이가 상당합니다. 가는 놈이 더 잘 가는 요즘이죠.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좋다고 생각하는 곳으로 돈이 더 빠르게 몰리고 있습니다. 근데 에스씨에이치디는 운영 로직상 주가가 많이 올라 배당 수익률이 낮아지면 이티에프에서 빼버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S&P 오백 나스닥보다 토탈 수익률이 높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과거에 SCHD 역시 마소를 담고 있었지만 시원하게 보내줬었고 작년에는 브로드컴, 올해는 블랙록을 내보냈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가 로직대로 움직이는 passive 이티에프라 이는 매우 당연한 현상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토탈 수익률 가지고 에스씨에이치디를 좋다 나쁘다 판단하면 안됩니다. 에스씨에이치디가 올해 사월 관세전쟁 이후로 특히 욕을 많이 먹고 있지만 저는 에스씨에이치디가 원래 목적과 의도에 맞게 아주 잘 운용되고 있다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배당금이 시가 배당률 삼에서 사 퍼센트 수준으로 삭감없이 매년 잘 나오고 있고 나스닥만큼은 아니지만 주가도 시간이 지날수록 우상향 중이기 때문이죠. ETF 운용 로직이 제대로 작동 중이고 삼에서 사 퍼센트대 안정적인 배당금 지급 관점에서 에스씨에이치디보다 좋은 이티에프를 아직 찾지 못한 만큼 저의 은퇴 후 일 픽은 당연히 에스씨에이치디입니다. 월급 받는 동안에는 S&P 오백, 나스닥 중심으로 금융자산을 열심히 불려나가고 월급이 사라지는 시점에는 SCHD 같은 배당 이티에프로 포트를 압축해서 현금 흐름 늘리는 전략입니다. 마침 절세계좌도 외납세액 환급이 사라지면서 배당 투자보다 시세차익 중심 투자가 조금 더 효율 좋아졌고 감사하게 지금까지 서대리 투자 성과도 이 방식이 더 좋았습니다. 굳이 새로운 투자법을 찾기보단 지금 방식을 앞으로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환경 만들기에 더 집중하는 이유입니다. 물론 SCHD 중심으로 모아가면서 자산 불려가는 방법도 충분히 좋다 생각합니다. 시간의 힘으로 자산 불려나간다면 마찬가지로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겁니다. 다만 SCHD 관련 안 좋은 기사나 댓글에 투자자가 흔들리지 않도록 기준만 확실히 잡아두면 됩니다. 특정 기간 토탈 수익률로 비교하는 게 아니라 안정적인 배당금 지급과 물가 상승률 이상의 주가 상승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만 점검하면 됩니다. 분기마다 들어오는 쏠쏠한 배당금도 투자를 계속하게 해주는 원동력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도 절세계좌에서 월배당 에스씨에이치디인 미배당을 함께 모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현재 매월 들어오는 한국판 SCHD 배당금이 육만 오천 원 정도 되는데요. 아직 금액 자체는 크진 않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꾸준히 늘어나는 중이고 마음만 먹으면 S&P 오백 나스닥 이티에프를 팔아 월배당을 확 끌어올릴 수 있는 만큼 마음 편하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서대리 노후 현금 흐름을 책임질 에스씨에이치디인 만큼 앞으로도 지금처럼 안정적인 배당금 지급과 적절한 주가 상승을 유지해줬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